이번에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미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자. 함수 y는 ft가 구간 a, b에서 연속일 때, 자, a부터 x까지 ft를 적분한 걸 다시 미분을 하라고 그랬어. 이런 경우에는 fx가 된다. 자, 여기가 x, 여기가 상수일 때는 그냥 fx가 돼. 증명을 해보자면 ft를 적분하면 large ft가 되고, 자, 이거를 a부터 x까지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는데, 이걸 다시 미분을 하면 large fx는 small fx가 되지만 이 부분은 상수니까 없어지게 되겠지. 그래서 fx만 남는 거야. 자, 그 다음 걸 보자. 그 다음에도 ft를 이 구간에서 적분한 다음에 미분을 하면 이렇게 된다. 자, 적분한 값을 x부터 x 플러스 a까지 적분하면, 자, 이 경우에는 둘 다 x가 살아있기 때문에 얘를 미분을 해도 그대로 살아있게 되는 거야. 자, 이번에는 안에 있는 함수가 또 조금 달라졌지만 구간이 x이고 상수이므로, 자, 적분한 다음에 다시 미분을 하면 그대로 x, fx가 되고, 이 3번과 4번의 차이는 뭐냐면 여기가 t가 되면 t만 변수야. 그래서 이 x는 상수가 되기 때문에 바깥으로 빠져나와야지 돼. 자, 그래서 x 곱하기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되면 이것과 이게 각각 x에 관한 함수가 되는데, 자, 이 x에 관한 함수를 x에 대해서 미분하라고 하면 그러면 곱의 미분법이 되는 거다. 그래서 앞에 있는 x 미분하면 그냥 1이 되지. 그래서 a부터 x까지 ft dt가 있고, 그 다음은 x가 그대로 있고, 이 뒷부분을 미분했을 때 어떻게 됐었어? 미분을 하면 그냥 fx가 됐었지. 자, 이쪽이 x고 이게 상수니까 이럴 때는 그냥 x를 대입한 값만 남는다고 했어. 자, 그래서 정리하면 a부터 x까지 ft dt 하고 x의 fx가 남는다. 자, 다섯 번째는 이 경우에도 이게 이렇게 분배 법칙으로 나뉘면 dt이므로 얘는 변수지만 얘는 상수야. 자, 그래서 x는 앞으로 빠지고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를 하고, 자, 빼기 a부터 x까지 t는 변수니까 바깥으로 못 나와. 자, 이렇게 되는 이걸 x가에서 미분을 하면, 자, 그렇게 되면 아까처럼 이건 곱의 미분법이야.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 플러스 x fx가 되고, 자, 그 다음에는 이게 x고 얘가 상수니까 이 안에 있는 값에 x를 대입한 값이 나오게 되니까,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a부터 x까지, 자, 이것만 남는다. 자, 예를 들어서 구간으로 주어진 적분 방정식을 한번 풀어보자. 자, 다음 fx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그랬어. 그러면 이걸 미분을 해주면 이게 변수이고 이게 상수이므로 이 x가 들어간 값만 남는다고 했어. 자, 그래서 도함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고, 도함수가 0이 되는 값으로 구간을 나누어 주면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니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만들어지는데, 자, 이 식에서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1부터 1까지가 되기 때문에 답은 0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f1이 0이라는 걸 아니까 이렇게 x축을 그려주면 최종적으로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지. 자, 두 번째는, 자, 이렇게 식이 주어졌을 때 fx를 구하라고 했어. 양변을 미분하면 여기도 상수부터 x까지니까 fx 좌변을 미분하면 이렇게 되고, 오른쪽 미분하면 2x-a 이렇게 되는데 미지수 a가 있으니까, 자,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좌변은 0이 되지? 우변은 1 빼기 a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a는 2가 되는 거야. 자, 여기에서 fx가 2x-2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다. 자, 적분 구간이 상수인 경우에는 자, 0부터 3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 그냥 상수 취급해도 전혀 문제가 없어. 그래서 상수 k로 놓으면 자, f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k라고 놓을 수 있는데, 자, 그런데 이 k는 지금 뭐야? 0부터 3까지 ft, 자, t의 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k를 t에 관해서 적분한 값이 바로 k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걸 적분을 해보면 자, 여기에서 계산을 해주면 k는 0이 나온다. 따라서 fx는 x제곱 마이너스 2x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자, 이번에는 적분 구간의 변수가 있는 경우인데, 자, 다함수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 식을 만족한다 그랬어. 일단 양변을 미분을 하면, 자, 상수부터 x까지니까 fx 이렇게 나오고, 자, 오른쪽 우변을 미분하면 자, 이렇게 나오고, 좌변에서 x에다가 3을 대입하면 좌변은 0이 되고 오른쪽은 27 마이너스 3a 플러스 3, 그래서 a 값은 뭐가 나와? 10이 나온다. 따라서 fx는 3x제곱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다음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다항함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식이 만족된다고 했어. 자, 아까도 했었던 건데 dt이므로 t만 변수이고 x는 상수 취급하는 거야. 자, 그래서 상수인 x는 자, 바깥으로 꺼내보자. 자, 이렇게 하고 이런 다음 양쪽을 미분을 하면 첫 번째 건 곱의 미분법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나와? x 미분하면 1이고 2부터 x까지 ft dt 플러스 x fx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 다음 얘 미분하면 x fx가 되고 오른쪽 미분하면 4x의 3승 3ax 제곱 마이너스 20. 자, 이렇게 나오지? 그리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지워져. 그리고 나서 좌변을 또 미분을 하면 Fx가 되겠지. 우변을 미분하면 12x 제곱 6ax 이렇게 되는 거야. 미지수가 남아있으니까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이 값에서 x는 2를 대입을 하면 왼쪽은 0이 되고 오른쪽은 32 플러스 12a 마이너스 20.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fx를 구해주면 12x의 제곱 마이너스 6x 이게 답이 된다. 자, 이번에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값을 구하라 이렇게 되는 건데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하면 돼. limit x가 a에 가까이 갈 때, 자, x-a분의 적분하면 어떻게 돼? large fx 빼기 large fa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지금 뭐야? f prime a가 되잖아. 그러면 얘는 fa 이렇게 되지. 답은? 자, 그 다음 걸 보자. 그 다음 것도 그대로 한번 해보면, 자, 이렇게 바꾸면 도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얘가 뭐가 되지? 자, 이렇게 되지. 이건 이 값과 같다. 자, 세 번째 거 한번 보자. 이것도 첫 번째, 두 번째 거 하고 나서 확장이 되겠지. 이렇게 하고 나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정리가 된다. 그래서 2a분의 FA가 답이 되는 거야. 주어진 식을 x에 대하여 미분한 것으로 옳은 것은, 자, 다시 이걸 나타내주면 이렇게 되면 이거는 x에 관한 함수로 나오니까 이거를 x에 대해서 다시 미분을 하면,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안에 있는 값만 나온다고 했어. 아래가 상수니까 답은 2번이 된다. 자, 다음 식을 x에 대하여 미분한 결과를 구하라고 했어. 1부터 x까지 적분을 하면 x에 관한 함수가 되기 때문에 이걸 다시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자, 위에가 x, 아래가 상수 이렇게 나올 때는 어떻게 된다고 했지? X제곱 마이너스 2x, 자, 이렇게 그대로 나온다고 했어. 그래서 a는 1, b는 마이너스 2가 되므로 a 플러스 b를 구하라고 하면 마이너스 1이 된다. 자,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식이 성립할 때, 자, 양변 미분해주면 좌변은 fx만 남고 2x 마이너스 1, 그래서 답은 1번이 된다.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식이 성립할 때, 자, 양변 미분하면 좌변은 fx, 우변은 2x 마이너스 2. 그래서 a는 2, b는 마이너스 2, a 마이너스 b를 구하라고 하니까 답은 4가 된다. 이번에는 얘를 fx라고 했을 때 얘를 적분을 해서 h와 0을 대입한 값에서, 자, 이렇게 식을 바꿔주면 이건 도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자, 이렇게 되고 이거는 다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은 3이 된다.